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11월 17일 큐티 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24장 42절에서 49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나는 그 과정 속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데요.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강력하게 임했음을 아브라함의 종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가 무엇을 어떻게 경험하였는지 본문을 살펴봄으로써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1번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기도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42절과 43절입니다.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아브라함의 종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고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형통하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와 여호와께 형통하게 해주시도록 기도하며 간구하는 장면이 42절에 등장을 합니다. 낙타와 관련된 구체적인 사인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한 소녀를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그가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직관적이고 분명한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아브라함 종이 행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과의 관계 속에서 맹세한 것, 그리고 반드시 이 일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질 것을 그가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기도를 그 현장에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2번입니다. 브두엘의 딸을 만난 종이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48절입니다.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48절에서 아브라함의 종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메트, 즉 신실함으로 자신을 인도하여 내 주인의 형제의 딸을 이삭의 아내로 취하도록 인도하셨다라고 못을 박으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라반에게 말할 때는 그는 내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이름을 경배하고 찬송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은 아브라함의 종이 라반에게 말하는 목적이 다분히 리브가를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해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부각시키고 설명하여서 반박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아브라함의 종의 지혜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즉 이것 또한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의 성취가 계속해서 진행되어져 있다, 진행되어져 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3번입니다. 모든 이야기를 마친 종이 라반과 브두엘에게 요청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49절입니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49절에서 종은 자신이 하나님께 구하고 경험했던 헤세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에메트, 그 신실함을 라반과 리브가의 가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것처럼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행하는 것처럼 그들에도 이루어지기를 강력하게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행할 것을 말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을 통해 아브라함의 종은 그들이 리브가를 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헤세드와 에메트를 거스르는 행위로 느끼게 만들어 버리도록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즉 아브라함의 종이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을 반역하거나 반대하지 못하도록 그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신실함이 나타날 것임을 스스로 고백하게 만드는 것이죠. 무엇을 말하는가? 인정하게끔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라반과 리브가의 가족들의 결정에 따라서 자신도 어떻게 할지를 판단하겠다고 하면서 갑작스런 아브라함의 소식과 그의 부 하나님의 인도의 소식에 혼이 빠진 듯 그들에게 지체하지 않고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줄지 여부를 그 즉시 결정하게 되는 것. 즉 모든 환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성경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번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송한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아브라함의 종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직접 경험하였고 겪고 있는 그 삶의 과정 중에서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계획을 그가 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하고 찬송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역사하신 은혜가 있음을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의 말로써 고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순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5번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 위해 결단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서 있기 위해서는 모든 일에 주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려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맡은 바 모든 것에 하나님의 권세가 있고 우리는 그 권세 아래 말씀대로 진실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이끄심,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가시는 삶의 방향을 우리가 잘 붙잡고 이 아침을 시작하여서 넉넉히 믿음으로 주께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